음. 안녕하세요. 음, 채널이 왜 다시 안 보이지? 음, 음. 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이거 나갈 거고, 조금 아까 안 했던 게 이제 이 미결제약정 아까 보여드렸던 건데, 지금 미결제약정 어, 특이한 게 미결제약정이 아주 많이 줄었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사, 이월 이십일 만기가 굉장히 미결제약정이 많은데 이쪽 앞쪽으로 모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급락을 하기보다는 조금 하락 쪽으로는 베팅을 조금 하고 있다. 근데 급락을 바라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 미결, 이 투시그마 내로 계속적으로 미결제약정들이 모이고 있기 때문에 약간의 조정은 있어도 급락을 할 거라고, 완전히 뭐 폭락을 할 거라고 시장이 어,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레이트 체크를 했다는 뉴스가 나왔고, 그 뉴스가 있은 다음에 이제 그 엔화가 완전히 이제 난리가 났죠. 네. 잠깐만요. 음, 지금 댓글 보려고 제가 전화기로 한 번만 다시 접속을 하는데 접속이 안 돼서. 아, 네, 됐습니다, 이제. 그래서 레이트 체크 이후에 엔화가 이제 급등을 하고 있는데, 이게 결국 엔캐리트레이드 청산 시나리오랑 어떻게 연결이 될 거냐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러프하게 어 제가 그냥 생각했던 거를 쭉 한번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일본 같은 경우 이제 순부채가 부채가 너무 많다, 뭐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이 높다, 뭐 이래서 뭐 위험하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하는데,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어요. 일본은 재산이 많은 나라예요. 재산이 아주 아주 많은 나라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가지고서 뭐 그 이런 걸 가지고서 뭐 일본이 망한다 뭐 어쩐다 저쩐다 얘기할 건 아니다라는 게 저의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기본적으로 정부 부채 이퀄 위험이다라는 공식은 일본에 적용되지 않는다. 일본 정부하고 외화 부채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다. 외화 부채가 적어요. 그러니까 이런 뭐 일본, 그리스 뭐 아니면 뭐 남미 이런 데랑 비교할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본은 빚이 많다고 계속 하지만 순자산 국가예요. 한마디로 밖에다가 투자한 돈을 받아가지고 오히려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나라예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제는 우리나라도 어떻게 보면은 해외 투자를 잘해서 잘 먹고 잘 사는 수밖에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냥 일본처럼. 근데 그걸 조금 더 이제 좀 더 이제 저변을 넓히는 데 있어서, 그래서 저는 한국은행이 해외 투자하는 거를 굉장히 저렇게 나쁘게 얘기할 게 아니라 공부해서 잘해라, 돈 잘 벌어라, 그래서 이십 퍼센트 세금 잘 내라, 이게 더 맞는 얘기지. 그리고 실제로 한국 회사가 좋아지면 당연히 한국으로 돌아오겠죠. 그래서 저는 한국만 투자해라라는 것도 아니고 저는 뭐 미국, 한국, 뭐 중국 이렇게 해서 약간 분산해서 가지고 있는 게 국가적으로도 훨씬 더 안전해 보입니다. 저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생각을 하는 게 저는 훨씬 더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해외 투자 부분은 그렇고, 그래서 지금 실제로 제일 위험한 게 뭐냐라고 생각을 해보면 어, 일본 정부가 아니라 일본에서 돈을 빌려서 투자한 글로벌 포지션들이 제일 큰 문제고, 이 부분들이 이제 왜 문제가 되나 하면 일본 사람들이 빌린, 그러니까 발행한 채권을 누가 가지고 있냐 그러면 대부분 일본 사람들이 가지고 있어요. 일-, 거의 구십 퍼센트를 일본계 은행, 뭐 증권사, 그, 그러니까 은행, 연기금, 우체국 이런 데들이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걔네가 가지고 있어서 그렇게 큰 뭐 문제가 되지가 않아요. 중앙은행이 발행한 거가. 그러니까 디폴트 리스크의 문제가 아니라 인플레이션의 문제랑 연결되는 부분들이 있었던 거거든요. 그랬는데 지금은 인플레이션도 좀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자꾸 일본에서 금리가 올라가고, 금리가 올라가니까 실질적으로 일본에서 돈을 빌려서 투자했던, 지금 일본은 계속 외국에다가 이제 돈을 갖다가 투자를 하다 보니까 엔화가 강세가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으니까 글로벌하게 엔화를 빌려가지고 투자했던 데들이 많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게 unwinding 된다라고 얘기하는 게 엔캐리트레이드 청산이고, 근데 과연 엔캐리트레이드 청산이 계속 일어날 거냐라는 얘기 부분에 있어서는 어, 저는 속도가 빠르지 않으면 안 일어날 거다라고 생각해요. 지난번에 한번 털렸기 때문에, 예, 작년에. 그래서 그 부분을 고려하기보다는 오히려 일본에 있는 정부들이 가지고 있는 밖에다가 이게 자기네 금리가 너무 낮아서 연기금 같은 데들이나 딴 데가 해외에다 투자했던 것들이 다시 미국으로, 일본으로 돌아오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을까. 이 부분이 오히려 더 큰 포지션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일본 문제의 문제가 아니라 여기서 썼지만 레버리지의 문제예요. 레버리지만 없으면 큰 문제가 없어요. 일본에서는 그렇게 레버리지를 쓰지 않았을 거거든요. 일본 애들 습성상. 그러면은 결국은 나머지 헤지펀드들 같은 데가 더 문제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이게 트리거가 되는 인과 관계를 보면은 엔화가 강세가 되면 차입 비용 증가하고 엔화가 오 퍼센트가 이제 강세가 되면은 차입 비용이 오 퍼센트가 늘어난 거예요. 그러면은 웬만해 가지고 수익이 안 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unwind 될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그러면 레버리지만 안 하면 되는데 레버리지 했던 부분을 관리를 하고 있느냐라고 보면 지금은 저는 어느 정도는 관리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난번에 한번 맞았었기 때문에. 근데 최근에 들어서 다시 올라오니까 아까 차트처럼 다시 차트가 뚫렸었잖아요, 위로. 그러면서 결국은 이제 뭐 내려가는 방향으로 갔을 때 얼마나 더 추가적이 됐느냐 했을 땐 저는 어느 정도는 관리를 하면서 올렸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여기서도 결국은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속도예요, 속도. 속도의 문제가 제일 중요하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일본 같은 경우는 제가 찾아보니까 어, 자, 그 부채랑 그 다음에 해외 자산, 해외 자산은 얼마를 가지고 있나 하면 잠시만요. 어, 해외 자산을 어, 제가 숫자를 찾았었는데 잠시만요. 어, 네, 자, 기본적으로 그 어, 지금 일본 부채가 천이백조 엔인데 그 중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엔화 부채 표시가 되고 있고 일본 사람들이 다 가지고 있대요. 그냥 이, 잠깐만요. 이렇게 걸 보고 하면 가지고 있고, 그래서 이 일본 애들이 부채 시스템 내 자산이고 외화 부채가 아니기 때문에 아르헨티나 그리스랑 완전 다르고 진짜 리스크는 여기서 디폴트 리스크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실제로 해외 보유한 자산이 천육백오십구조 엔이래요. 그리고 일, 외국인이 일본에 보유한 자산, 그러니까 부채가 천백이십구조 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네트로 오백삼십삼조 엔인데 이거는 세계 최대의 대외 자산국이에요. 전 세계에서. 그러면 오백삼십삼조가 얼마인가 하면 지금 밑에 이것도 계산을 해봤, 해봤더니 오백삼십삼조 엔이면은 일 달러가 백오십 엔이고 백오십 엔 가정했을 때 삼조 오천오백억 달러고 이 돈을 가정해가지고 원화로는 사천팔백조, 우리나라 지디피의 두 배 규모에다가, 그래서 이거 가지고서 이제 소득 송금 일본으로 투자돼서 들어오는 소득 규모를 계산을 해보니 주식 배당, 이자, 뭐 직접 투자 이익 이런 걸 가지고서 이십삼 년도 가등을 했을 때 연간 소득으로 들어온 게, 본원 소득으로 들어온 게 삼십사조, 삼십사 점 육조 엔. 이거 계산하면은 이천삼백억 달러예요. 그러면 지금, 지금 일본 같은 경우는 이 뭐 사백억, 오백억 달러 이제 미국에 투자하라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맨날 들어오는 건 중에 좀 투자하면 되는 거예요, 일본의 입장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일본 내부로 봐서는 크게 문제가 없는 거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게 자산과 부채를 가지고 있는 거에서 부채가 아무리 늘어났어도 자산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본은 문제가 없다라는 거고, 그럼 여기서 실질적인 문제가 발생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자산이 여기서 캐리 트레이딩이 됐던 일본 애들이 밖에다 투자를 한 게 됐던 여기서 핵, 여기서의 핵심 문제는 어, 해외 자산에서 발생하는 바-, 현금 부분이 아니라 투자했던 게 폭락하는 게 문제예요. 제가 여기 했는지 모르겠다. 어, 여기 있다. 그러니까 해외에서 자산 자체가 폭락을 해버리면 도미노가 되면서 자기네가 투자한 게 깨지고 투자한 걸 깨진 것 때문에 다시 본국으로 송환해야 되고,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엔화가 오 퍼센트 정도나 십 퍼센트 정도 강세된다는 가정하에서 시나리오를 해보면 백사십삼 엔 정도가 되는 건데, 맨, 예전에도 나왔던 게 백사십삼이에요. 그러면 한 오 퍼센트 정도를 천천히 내려간다 그러면 저는 그렇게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여기서는 뭐 이렇게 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나오지만 이런 거 다 뭐 저는 별로 믿진 않고, 그냥 시나리오상으로 봤을 때 엔화 같은 경우 오 퍼센트 하면은 그냥 관리 가능한 수준으로 끝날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진짜로 백삼십오 엔대까지 내려가는 상태까지 됐다. 그것도 손 빠르게. 이거는 마진콜 분명히 무조건 나와요. 그러면은 주식 같은 경우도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태에서 봐서는, 어, 주식 같은 경우도 그렇고 엔화 부분을 굉장히 집중해서 봐야 된다라는 게 가장 핵심적인 얘기입니다. 그래서 엔달러 밑으로 계속적으로 내려가고 원화가 다시 해서 천사백 원에서 천삼백 원 가면 해, 좋아할 일이 아니라 오히려 천삼백 원 가는 상황이 됐을 때는 엔화는 천, 엔화도 백삼십 엔 근처로 막 날아갈 수 있고, 날아가게 됐을 때는 주식들은 다 임팩트를 맞을 가능성도 없잖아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고려했을 때 이제 체크해야 될, 모니터링 해야 되는 상황들을 보면은 지금 이걸로 제가 이제 마-, 대시보드 만들어 보려고 이제 하다가 어 이제 뭐 그냥 유튜브로 해봐야 되겠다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한 거거든요. 만들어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건데, 예를 들면은 에프엑스, 금리차, 변동성, 그 다음에 크레딧, 이 네 가지 정도를 체크를 해가지고 엔달러, 엔화, 엔캐리에 대한 스트레스 종합 지수 같은 거를 만들려고 이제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이것들을 어, 대시보드에서 만드는 거죠. 그래서 오 일에서 십 일 동안, 제가 속도가 빠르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오 일 동안에서 십 일 동안의 변화율, 그 다음에, 어, 블룸버그 같은 게 지금 제가 없어서 그런데 이런 것들을 risk reversal이라는 걸로 해가지고 풋하고 콜하고 어느 쪽으로 쏠리는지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엔화에 대한 쏠림을 좀 보고, 그 다음에 두 개 금리차가 어떻게 바뀌는지. 그러니까 지금 에, 달러 같은 경우도 계속 금리 인하에 엔화는 금리 올라가는 거니까 금리차가 계속 축소되다 보니까 결국은 메리트가 없어져서 이슈가 된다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그 두 가지, 그 다음에 빅스, 그 다음에 emerging market 통화들. 왜냐하면 emerging market 투자한 것들을 거꾸로 갈 거기 때문에 엔원, 그 다음에 뭐 N 다른 emerging market 뭐 태국, 말레이시아 통화들, 두 개의 상대 통화, 그러니까 달러를 뺀 통화들과 엔화와의 관계가 이슈가 생길 거예요. 그러면 그것들까지 다 리뷰를 해서 보다 보면은 아, 이게 엔캐리트레이드 청산이다 아니다를 조금 더 빨리 민감하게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 그렇게 해서 엔캐리 트레이드가 청산이다 라고 생각이 들면은 실질적으로 이제 주의해야죠. 예, 주의해서 실질적으로 뭐 포지션을 좀 줄이거나 해야 될 가능성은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헤지펀드들이거나 이런 친구들이 실제로 unwinding을 할 가능성은 저는 그렇게 어, 크지는 않다. 근데 지금 현재 레벨에서 백오십삼 엔 근처까지 이제 내려왔는데, 그러면은 어, 백오십삼 엔 근처까지 내려왔는데 그 레벨에서 실제로 더 빠르게 내려가는 상황이 발생을 했다라고 하면은 이제 나머지 글로벌 마켓 전체에서는 되게 이슈가 될 가능성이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상황에서 일본하고 중국하고 관계도 지금 나빠지고 있는 상태잖아요. 싸우 뭐 미국을 대신해서 약간 이제 뭐 좀 어 중국을 자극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부분에 있어서도 결국은 유럽, 일본, 중국, 미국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지금 현재 유럽이랑 그 다음에 미국이랑 사이가 그린랜드 때문에 약간 이제 소원해지려고 하고 있죠. 아무리 뭐 합의됐다고 하지만 기분 나쁘잖아요. 예. 그 다음에 일본 같은 경우는 미국 편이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금리가 거꾸로 움직이고 있고, 중국, 미국은 대책이 없고, 그 다음에 그린랜드 같은 경우도 결국은 중국이 채굴하려고 했던 희토류 부분을 또 뺏어가겠다고 얘기를 하니까 베네수엘라랑 또 비슷한 상황이기 때문에 미중은 또 좋을 것 같지 않고, 이런 상황 하에서 실제로 또 미국은 어, 에이치 이백 반도체를 또 허락해 주려고, 수출을 허락해 주려고 하고 그걸 또 수입해갈 생각도 중국이 있는 것 같고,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사월 달에 또 이제 그거 있죠. 중국 그 시진핑이랑 트럼프랑 만나잖아요. 그래서 베센트는 뭐 연간 지금 뭐 한 네 번까지도 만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서 또 오히려 화해 무드를 만들어 보려고 베센트는 하는 것 같은 느낌이 약간은 들어요. 근데 지금 이미 유럽이랑 미국이 좀 틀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중국을 미국이 더 그냥 만나려고 하나 이런 생각도 들긴 들어요. 왜냐하면 이제 미국이랑, 그러니까 중국이랑 유럽이랑 딱 붙어서 뭐 태양광을 하던 이제 뭐 발전소를 하던 이런 걸 해버리면은 지금 미국은 되게 힘들어질 상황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어 되게 약간은 크리티컬한 상황이다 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지금 급락을 했다 그래도 이거 지금 엔화 차트인데 엔화 차트에서도 아직까지도 뭐 그렇게 뭐 많이 내려온 것 같지는 않잖아요. 올라간 거 대비해서는. 그리고 차트 모양도 아직은 트렌드가 바뀌었다는 것보다는 밑으로 눌리면 사야겠다는 생각이 들잖아요. 똑같이 이거 지금 원달러인데 잠깐만요. 엔화로 다시 바꿔볼게요. 엔화도 비슷해요. 결국은. 엔화도 결국은 차트 그려보면 여기 밑으로 내려서 여기 똑같이 우리나라 여기서 걸리는 거랑 거의 비슷하죠. 백오십에 걸리잖아요. 그죠? 백오십 엔 되면 사야지 이러고 있겠죠. 백오십오인데. 근데 이거 밀리, 밀렸다. 그리고 이제 백사십삼 엔 아까 말씀드린 이런 레벨까지 올라서 여기 지금 쫙 걸리는 이 레벨까지 뚫렸다 라고 하는 상황이 생겨서 이거 트리거 되면은 이 밑으로 가면은 엔캐리트레이드 청산 당연히 얘기 나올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에 있-, 걸리면 리스크 On 부분에 있어서는 다 risk off mode로 갑자기 변동될 수도 있고 거기에 지정학적 리스크 얘기 나오면은 이슈는 또 생길 수도 있다. 그래서 일단은 거기다 아까 존모님 얘기한 이제 세금 부분까지도 고려를 해보면 어 지금 오, 이 올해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막 녹록하게 막 그냥 무조건 랠리로 찾아가 랠리로 가긴 되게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어 포트폴리오 분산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신경 써서 해야 되겠다라는 게 생각입니다. 질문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면 지금부터 볼게요. 음, 네, 지금 뭐 별, 어, 특별하게 질문 없네요. 그래서 지금 현재로 어, 원달러 같은 경우는 저는 길게 봐서는 오히려 올라가는 게 우리나라에서는 좋지 않을까 생각 들어요. 내려가는 게 그렇게 좋... 그리고 지금 이제 엔화 같은 경우도 아까 잠깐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어떻게 보면은 길게 보잖아요. 그러면은 오히려 엔화가 약, 강, 약세로 올라가는 동안에 글로벌하게는 좋았어요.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이거 뭐 그 좀 뭐 다 좀 짜맞추는 느낌이 있긴 한데 엔화가 약세가 되면서 오히려 globally 주식시장은 좋았다라는 얘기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거 보시면은 여기서 뭐 아베노믹스 이런 것도 물론 있죠. 다, 다 섞여서 있지만 여기서 차트에서 보시다시피 엔화가 강세가 되다가 엔화가 약세로 전환됐을 때 여기서 주가, 미국 주가도 막 올라가죠. 예. 그 다음에 글로벌하게 봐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들이 엔화가 확실하게 이 추세로 보면 약세 추세였잖아요. 이걸 다 돌이킬 수 있냐라는 거고, 뭐 프라자 합의 뭐 이런 거 얘기 나올 때 이제 이쪽, 이쪽이었던 거고, 여기. 예. 근데 이렇게 내려갈 때도 올라갔었기 때문에 이거를 이쪽에다 짜맞추면서 지금 제가처럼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것들에 대한 거를 그냥 무조건 신뢰를 할 필요는 없다라는 얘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은 엔화가 예를 들어서 지금 뭐 내려가더라도 주가가 미국 주가가 올라간 적은 분명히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예. 그렇기 때문에 각 부분 부분마다 다르기 때문에 어느 한 부분을 무조건 어, 신뢰하면서 가실 필요는 없다라는 거고, 하지만 지금 그냥 펀더멘탈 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엔화가 약세가 강세로 전환됐을 때는 이게 밑으로 내려가는 거니까 그러면은 주가지수 특히 미국도 마찬가지로 조금 더 임팩트를 받으면서 내려갈 수도 있다. 거기다 에이아이의 지정학적 리스크까지 받으면은 이슈가 생길 수도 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일본은 영끌 상태기는 하죠. 지금 엔캐리트레이드 청산 얘기가 지금은 안 나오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번에 빠진 게 일 점 오 퍼센트 이상, 일 점 칠 퍼센트 빠진 거예요. 지금 엔화가 갑자기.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이렇게 빠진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 뭐 지금까지는 얘기는 안 나오지만 이제부터 여기서 한 단계가 더 내려가면 나올 거예요. 분명히. 예. 예, 천사백삼십 원 깨려고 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도. 거의 그 레벨에서 천사백십 원 뭐 이런 레벨까지. 그래서 아예 숫자를 천사백 원대까지라고 이재명 대통령이 얘기했으니까. 네. 그래서 한두 달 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걸 바로 이제 이렇게 됐는데. 근데 계속 말씀드리자면 환율이나 이런 것들은 롱텀하게 보면 저는 원달러 같은 경우는 뭐 외국에서 특히 미국의 엠세븐들이 한국에다가 아시아 데이터 센터를 짓는데 한국이 뭐 전력이랑 이런 것 때문에 좋아서 진짜 투자를 한국에다가 전력 투자를 하겠다. 아마존 우리나라 투자하거든요. 실제로 블랙락도 하고 데이터 센터로 그 금액들이 점점 커지고 이렇게 보면은 어 원화가 강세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도. 다시 그러니까 약세가 되는 게 약세가 된다는 view를 뒤집을 생각이 있어요. 완전하게 길게도 좀 롱텀하게도. 왜냐하면 해외 투자가 직접 우리나라를 들어오니까. 근데 지금 현재는 그런 모습이 완전하게 보이진 않거든요. 진짜로 우리나라가 뭐 에이아이 강국이 돼가지고 우리나라만 쓰는 에이아이가 아니라 아시아 전체에 쓰는 에이아이 그 서버들, 데이터 센터를 우리나라에 지어서 가겠다. 이러면서 실제로 한국에다 투자를 하겠다. 뭐 이렇게 되면은 돈이 들어오면서 몇 조 달러가 들어오는 거니까 실제로는 그 데이터 센터 하나 들어올 때마다 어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면은 그 제가 볼 때 한국 원달러 같은 경우는 그런 뉴스들 에프디아이 직접 투자, 해외가 한국에다 직접 투자하는 거, 진짜로 뭐 원화 채권을 사든지 원화 주식을 사든지 지금 뭐, 어, 원화 주식 같은 경우는 하이닉스랑 진짜 삼성전자 진짜 많이 사는 것 같은 거라서 그런 부분을 고려하지 하면은 모르겠지만 그런 거를 빼고 나가고서 뭐 이렇게 뭐 개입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거 가지고는 제 생각에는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천사백 원 되면은 매수하겠다는 사람은 훨씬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게 우리나라한테도 제가 아까 일본을 말씀드린 이유가 그래서 그런 거예요. 일본처럼 우리나라도 해외 자산을 가지고 돈을 벌어서 그걸로 세금을 내고 그게 국가를 돌리는 어떤 원천이 될 가능성도 우리나라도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서비, 그 돈을 벌어서 서비스업으로 써서 서비스업이 돌아서 한국이 그렇게 망가지지 않는 거죠. 오히려. 예.
네. 외국인 코스피 안 샀대요? 어, 근데 지금 제가 들은 걸로 미국 헤지, 그러니까 홍콩에 있는 헤지 펀드들도 생각보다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나라. 근데 우리나라라 그래봐야 삼성전자 하이닉스예요. 예. 그러니까 나머지랑 자꾸 이제 한, 나머지들은 계속 돌려가면서 샀다 팔았다 하는 거고, 현대차까지도 아직도 다 간 것 같지 않아요, 외국인들 실제로. 계속 삼전 하이닉스만 사는 것 같아요. 그리고 미국 그 한국 이티에프들도 생각보다 많이 늘었다 그러더라고요, 에이유엠이. 그리고 우리나라 지정학적 리스크는 오히려 이걸 호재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저기 그 김정은 만나러 갈 거다. 해소될 거다. 네. 지금은 그냥 우리나라는 삼전 하이닉스에 목숨을 걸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뭐, 뭐, 생각해보면은 옛날에 삼성전자 하나한테 목숨 걸었었는데, 이제는 하이닉스까지니까 뭐, 더 좋아진 거긴 하죠. 네. 그리고 한국 정부에서 돈 계속 풀면은 원화는 또 더 풀리는 거니까 실제로는 또 원화 약세 요인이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전반적으로 원화 강세 요인 되는 거는, 아, 은이요. 저는 그냥 은은 그냥 패스하려고 합니다. 그냥 이 저거는 이번엔 이번 이번 상승에는 금 은은 망쳤다. 여기서 살 순 없다. 그래서 지금 생각하는 게 오히려 미국에 있는 중형주들 중에서 찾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은하고 금이 계속 올라간다는 얘기는 진짜 전쟁 난다는 얘기인데, 그리고 지금 아마 지금 뉴스 찾아보시면 제이미 다이먼이 사, 지금 이미 삼 차 대전 중이다 뭐 이런 뉴스 말을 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지금도 결국 금, 은이 저렇게 올라간다는 얘기는 전쟁 중이란 얘기인 거죠. 은연중에는 뒤에서는. 그래서 또 그렇게 생각해보면은 은금이 더 갈 수도 있긴 한 거죠. 근데 지금 paper gold, paper 은 뭐 이걸로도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실제로 저는 개인들이 너무 쏠리고 있는 상태여서 그렇게 어 여기서 이거를 어떻게 뭐 되게 지금, 지금이라도 사야 돼 이렇게 얘기를 저는 못 하겠어요. 이, 이 그림 이런 그림에서. 그리고 이미 못 샀으면 할 수 없지 뭐 이렇게 넘어가는 거지. 지금 은 같은 경우도 지금 실버도 이, 있다군데 이거를 이걸 사자. 아, 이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저라면은 그냥 좀 기다려보든가 이번에는 다른 걸로 그냥 해보겠다 뭐 이런 정도로 하는 게 더 오히려 더 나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지금 골드고 이거 빨강이 은이거든요. 은, 은선물. 네. 골드, 은. 골드가 못 올라갔었다고 이제 계속 이걸로 올리는 건데, 아, 네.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지금 뭔가를 뭐 이렇게 좀 해보겠다. 이거는 조금 오바스러운 느낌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거, 이게 은이에요. 빨간색이 은. 그 다음에 여기 밑에 금, 밑에 골드가 금. 네. 사시, 사고 싶으세요? 은? 네.
천연가스, 오, 천연가스도 완전 대박으로 난리가 났죠. 이것도 지금 보면은, 예, 천연가스도 막 이렇게 내려갔던 거 지금 여기까지 끌어올려 놓은 상태니까 뭐, 뭐 할 말이 없습니다. 천연가스도 무서울 뿐입니다. 롱, 롱으로 가져갈 거면 저는 구리. 그래서 저희 포트폴리오도 지금 참고하시려면 이거 참고하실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저희 사이트에 가면은 이것저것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종목별로 이렇게 지금 원래 저희 포트 글로벌 매크로 포트는 요러, 이렇게 저희가 이제 뭐 가지고 있고 뭐 가지고 있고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거는 어떻게 페이퍼예요. 페이퍼. 실제는 제가 못 산 게 있어가지고 이거는 아니고, 네. 그래서 나스닥 같은 경우도 큐큐큐, 뭐 반도체, 삼성전자, 이거는 이제 반도체죠. 그리고 지금 실제로 저희 쪽에 티엔티 같은 경우들은 어 뭐 티에스엠씨, 그 다음에 엠유 이런 거 가지고 있어요. 반도체만. 그래서 어 그런 것들, 그리고 은행주들 뭐 이런 것들, 그리고 구리는 이전부터 쭉 가지고 있었고, 지금 그래서 구리 같은 경우도 여기서 보시면은 시퍼라는 걸로 계속 가지고 있었고요. 예, 그리고 이제 헤지 자산으로는 빅스나 이제 러셀. 근데 이제 지금 이게 보다 보니까 얘가 이티엔이어가지고 이티에프 있는 걸로 바꿔볼까 이런 생각도 좀 있습니다. 씨에이치에프 강한 것도 그러니까 금 강한 거랑 다, 다 일맥상통해요. 그렇기 때문에 스위스 프랑도 이거 안전자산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어떻게 생각하면은, 네. 그래서 그냥 commodity를 사야 되는 거는 현재로는 저는 구리가 제일 그냥 그래도 제일 만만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른 것보다는. 어쨌든 데이터 센터랑도 연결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중국에서 돈 풀어서 중국 경기 살아난다고 하면은 이제 구리는 더 올라가겠죠, 이제. 예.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아, 이거 부분 지난번에도 보여드렸는데 저희 그 실제로 뭐 회원가입하는 것도 없어요. 여기 거의 그냥 제가 로, 로그인 누르면은 로그인 누르면은 이제 그냥 어, 뭘로 들어갈래 해가지고 카카오나 뭐 네이버나 이런 걸로 들어가면 저한테 이메일만 하고 들어오기 때문에 그냥 이런 거 다 보실 수 있고요. 예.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 이렇게 종목들도 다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이런 것들 누르면은, 이거는 김준홍 대표랑 제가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콜하는 거 지난주에 했던 건데, 이런 것들도 하고 나면은 제가 그냥 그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회의 보고서 만들게 만들어서 제가 조금 수정해 가지고 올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보시면은 예를 들면 이제 저랑 김준홍 대표랑 약간 view가 다른 것들도 여기다 제가 올려요, 그냥. 그래서 김준홍 대표님 같은 경우는 실제로는 금리 끌어올릴 거다, 채권 발행할 수밖에 없어서. 근데 저는 약간 제한적일 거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예, 그 상승도 제한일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상승이 계속되려면은 뭔가 이 인플레이션이 확 생겨야 되는데 해고도 어느 정도는 일어나고 있고 해서 인플레이션이 어느 정도는 잡힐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급등할 것 같지는 않아요, 지금 현재 상황은.
네. 그래서 저는 박스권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이제 김, 임동 대표님 같은 경우 좀 더 상승해서 사 점 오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번에 갭이 나왔지만 김동 대표님이나 저나 마찬가지로 펀더멘탈하게 바뀌는 게 없다면 결국은 갈 거다라는 게 기본적인 생각이고, 제 펀더멘탈에서는 한국에 직접 투자를 하는 외국 데이터 센터들이 막 들어오는 거, 이런 게 진짜 저는, 어, 이 달러 원을 전, 바, 전망을 바꿔야 되는 트리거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한 주 동안도 즐겁게, 어, 돈 많이 버시고 행복한 마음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적정한 포지션을 가져가는 게 제일 좋은 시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